모기, 이런 모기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뭐라고 했냐?
응?
나한테 뭐라고 했어? 응?
응?
나한테 뭐라고 했냐?
아니 왜 안 오냐고.
그걸 나한테 물어보냐? 네가 전화해놓고.
네.
내 차 뒤에 그 의무로 좀 썬팅 좀 하려고.
어, 무슨 차요?
내 차. 내가 지금 뒤, 뒷공간.
뒤에 열선이요?
예, 아니요. 열선 말고 이장에 대각선 썬팅. 예, 저렇게 저런 현상이 예, 한 장.
한 장이요? 아, 지금 바로 안 되는데.
아니, 갔다 올게요. 몇 시에 나오면 돼요?
아니 아니 오늘은 아예 안 돼요.
아,
지금 요거 요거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그럼 언제 나와요? 몇 시? 시간 예약해놓은 거예요.
시간이고, 음, 내일 아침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몇 시?
아침 열 시?
열 시. 그럼 여기서 차를 갖다 놓을 테니까 놔두고 열 시에 왔다 갔다.
예.
그러면 이후 열 시 말고는 좀 더 늦긴 안 돼요? 열한 시.
이제 내일 또 작업이 있으니까, 예, 그때 한 장이니까 얼른 하고 다른 작업을 해야 되니까.
아, 열 시에 무조건 나올게요. 아, 알았습니다. 열 시에 땡.
형님 차 바닥 왔네요.
바꾸고 나와?
안 나와요, 형 얼굴은.
같이 나가야 되는데? 어?
응?
같이 나가야 되는데?
내 기술만 나오지 지금.
그럼 이제
아니 아니 왜? 상관없어. 아, 모자이크 할 건데.
자, 카니발 지금 전면 성형 중인데요. 카니발은 가로 수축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 아, 이 아래로 세로 수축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늘 했던 성형이니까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 참고해서 영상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참고로 이거는 이제 넥스가드에서 나오는 반사 필름입니다. 전면은 지금 삼십 퍼센트 필름이고요. 반사 필름 수축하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제가 하고 있거든요. 바로 재단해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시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래 보시다시피 여기에 있는 이런 주름들은 안에서 다 자연스럽게 펴지는 주름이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일부러 물로 잡고 들어가지 않아도 다 재단하고 안에서 시공 들어가겠습니다. 전면 시공을 부착하려고 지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지난 영상 때는 전면에 이제 시공 영상이 없어가지고 요번에는 전면에 한번 시공 영상 수축부터 부착까지 영상 한번 만들어 보려고 뭐 일부러 영상 찍고 있거든요. 특별한 건 없는데 부착 과정 영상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카메라 각도는 조금 아래에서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전체적인 화면이 좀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뒤쪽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일 인승용으로 나오다 보니까 카메라 거치가 잘 안 되더라고요. 모기, 이런 모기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모기를 잡았습니다. 지금 한참 모기가 지금 들어올 지금 시기라 빨리 지금 부착을 해야 됩니다. 그 카니발은 좀 아쉽게도 전에 올뉴 카니발에 비해서 이 가로의 면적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필름에 가로로 수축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로로 하다 보면은 조금 필름의 로스가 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거는 감안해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커버링 타월을 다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이런 부위들, 네, 또 필름이 닿을 수가 있는 부위들은 기본적으로 마스킹 작업을 했습니다. 이대로 한번 시공 들어가 볼게요. 자, 요게 이제 롱칼인데요. 롱칼.
그 신차이긴 해도 아무래도 유리 표면이 이렇게 칼로 청소를 하다 보면은 좀 찌글찌글한 부분들이 나오거든요. 아무래도 수세미로 하는 것보다는 이 칼로 해놓고 작업을 하는 게 조금 더 퀄리티 면에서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제 하단에 깊숙하게 청소를 하기 위해서 이런 고백칼, 롱칼로 이용해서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 칼 끝이 유리면에 닿지 않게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주의해서 청소를 좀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유리 표면에 있는 먼지들이 찌글찌글 하면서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청소가 좀 빠르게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런 하단 부위에가 조금 모래가루 같은 게 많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반대쪽 칼로 이렇게 빠르게 청소를 했습니다. 자, 필름 부착을 한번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까 밖에서 말아놓은 필름을 바로 이대로 펴서 시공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가운데 부위 커버에 필름이 살짝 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내려서 내려서 필름을 살짝 올려야 됩니다. 자, 여러분 일단 자세를 잡았는데 이 카바가 조금 빡빡하게 유리에 딱 달라붙은 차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헤라를 살짝 넣어서 살짝 제껴준 다음에 밀어내면 되거든요. 여기가 먼지가 잘 들어가. 야, 룸미러 있는데 먼지가 잘 들어가. 한두 방울 들어가는 건 어쩔 수 없잖아. 아예 안 들어가게 어떻게. 자, 아까 성형이 조금 우글우글하게 됐어도 이런 것이 다 이제 자연스럽게 펴지는 거기 때문에 유리 진짜 크다. 자, 반대쪽.
요 차는 카바가 유리에 완전 빡 붙어 있어. 요런 차 들어오면은 빡시겠다. 자, 여러분 마무리 이제 스키닝 하면 됩니다. 근데 이 차가 지금 되게 이 카바가 유리에 딱 붙어 있어요. 반사 필름이다 보니까 세게 밀어줘야지. 자, 여러분 이런데 이런 카바 속에를 물기를 잡으려고 이렇게 테이프가 된 헤라를 깊숙이 넣어도 잘하면 옆 부분에 필름에 기스가 날 수가 있거든요. 그 질문을 하신 분이 있었어요. 테이프를 붙이고 작업을 했는데도 나는 기스가 나더라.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좀 천을 감싸 가지고 마무리를 좀 하시면은 좀 덜하지 않을까 싶네요. 보니까. 자, 이런 식으로 자, 전면 마무리 됐고요. 열선은 항상 도움을 주는 동생이 작업을 하니까 너무 넓어 힘들어요.